제 꿈에서마저 오버워치가 나와.
<laughs> 이제 너는 꿈에서도 오버워치를 해야 되는. 어? 아, 나 아나 신화스킨 얻었구나. 언제 얻었대? 아니, 아나 신화스킨 낄 때 옴닉 소리 나는데? 쥐앙 하면서. 오, 야, 이거 소리 오짐. 오, 총소리 오진다.
오늘은 아나만 하는 건가?
그렇진 않을 거야. 아나만 하면 재미없어.
오, 일시정지했다가 다시 하니까 된다. 업데이트.
역시 모든 다운로드의 공통점인가? 안 되면 일시정지하고 하는 거.
와!
와! <laughs>
왕의 길!
왕의 길. <laughs> 와, 탱커. 아, 나 로드호그 리그 스킨 샀다고. 포인트 있길래 샀다고. 이거 MVP 스킨.
<laughs> 왜 이리 번쩍거려?
상대도 번쩍거리게 보일 거야. 아니! 나 채팅 차단.
나도. <laughs>
<laughs> 라인하르트.
야, 우리 팀 중에 킬을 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?
<laughs> 아니, 뭐야. 아이씨. 뭘까요? 아. 어?
<laughs>
호그하라고? 알겠어.
아!
<laughs>
아니, 딜좀 뭐야?
호그할걸.
<laughs>
<laughs> 게임일 뿐인데 뭘 그리 화내십니까?
그거 게임 내내 해줘, 그거.
디바다. <laughs> 와, 씨.
아니, <laughs> 참.
메카가 있어도 세계는 안 되는군요.
뭐야, 왜 죽어, 쟤?
<laughs> 공중 폭사. 아니, 자폭을 쐈다 하면 우리 팀이 다 뒤지네.
아니 진짜 자폭 던질때마다 죽어 애들이. 나는 방벽 있어서 항상 살았어. 크크.
안녕하십니까?
<laughs> 못 맞추겠지. <laughs> 아니 딜러? 내가 딜러인가. 데어데블 76.
내가 라이프 이보.
아니 힐러가 아니라 라이프이버야. 으악!
아니.
아니요.
아니요. 아니. 알았다.
<laughs> 겐지가 알겠다. 메르시 컷. 겐지 컷. 아하, 딜량 오졌다.
와,
다 디바 때린 거임.
알고 있어.
<laughs> 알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아, 딜딸 너무 좋고 잘한 것처럼 보여. 아, 뜨거워. 으악. <laughs> 나이스. <laughs> 개뻘궁. 아, 메르시 개핀데 너무 아깝. 잡았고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<laughs> 올라가서 피했어. 이제 나무밖에 없다. 나무로 길 막아라. <laughs> 어, 나무가 갈라진다. 안돼. <laughs> 바스티온. 아니 우리 겐지 4444. 와.
에, 뭐야? <laughs>
<laughs> 갑자기 겐지가 안 하자요 하면서 죽었어. 와, 쓰레기촌. 진짜 개쓰레기 맵. 정크 붙은 건 다 쓰레기네. 정커타운, 뉴 정크시티,
정크랫.
정크랫. <laughs>
야, 정크랫 좋아.
아니 난 정크랫은 말 안 했는데 네가 말한 거야.
피냄새가 느껴지네.
그거 니 피야 위도우야. <laughs> 하하하하, 디바 강착으로 기절. 어? 아, 겐지 개핀데 죽였다. 아, 앞에 가서 인사하려 했는데 너무 빨리 일어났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야, 와. 나 타이밍 조금 늦었으면 죽을 뻔했다. 아, 날아가다가 끊겼다. <laughs> 정커퀸은 직접 정크타운을 수호하러 나왔다.
우리 리퍼 뭔가를 시도하고 있어.
그리고 실패하겠지. 아! 이걸 살아? 나 메이 계약하다.
날씨 좋네.
<laughs> 날씨 안 좋긴 해. 아니 우리 딜러 어디 갔냐고. 왔구나. <laughs>